그러니까 모습 많이 봐야 돼요.
응. 비행기가 있네. 에어컨이 추우니까 비행기가 있네.
비행기 아니야, 변기야, 변기.
비행기.
변기.
에르콘.
변기가
<laughs>
변기가 추워갖고.
에르콘 때문에 추워.
<laughs> 거기다 끼워라, 얼른.
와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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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메.
얼른 끼워. 거기다.
얼른 끼워.
아, 여기?
응.
에어컨.
그래, 식구가 다 찍어줘. 에어컨이 아니고 비행기야. 비행기. 비행기.
변기 에어컨 추워. 변기 에어컨. 변기?
야, 가만히 봐봐. 오늘 반딧불이 많아.
응, 봤어요.
봤어?
그리고 찍은 거야?
이렇게 더 좋은 걸로 찍으려고.
응. 이렇게 해갖고 되는 거야?
그렇고 그렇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고
이렇고 이렇고.
그렇고. 어디에서 찍을까요? 어디에서?
우리 집을 배경으로.
풀밭에서? 풀밭.
아지.
동그리 동그리 해야지. 동그리 동그리.
아, 엄마 들어오시.
이나 봐. 잘 찍었나?
오지게, 오지게 생겼나 봐.
안 보이니까는 이상하구만.
아이고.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잘 나왔어요.
어, 오케이.
어디 잘 나왔어? 어디?
이렇게 나.
오, 잘 나왔다, 야. 그래.
엄마.
그 아줌마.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번 찍어. 이렇게 좋은 걸로 찍었으니까
아, 그래. 그렇게 한번 찍어.
보이게.
그러니까 뭔 판인지를 모르겠네.
보이게 한번 해봐.
와마 와마.
와마, 와마.
찍는데요. 너무 어려웠어요.
응?
와메 사진 찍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잘 나왔죠?
오, 오, 잘 나왔네.
어이구, 잘 나왔네.
집도 잘 나오고, 너.
<laughs>
이야, 집 다 나왔고 잘 나왔다, 야. 배경도. 응.
가자.
와마 와마.
가요.
잘 나왔네.
와마 와마.
와마, 와마.